안녕하세요. 나대표TV의 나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학사경고 사업과 활동 제22강 마음가짐과 가치관입니다. 네, 마음가짐과 가치관. 이제 어쨌든 뭐 마을에서 이렇게 공동으로 함께 살아가시거나 아니면은 또 내가 어떤 농장을 경영하시면서, 그러니까 경영 철학 같은 거죠. 그러니까 뭐 좀 농장은 쉬울 수는 있죠. 어떤 마음가짐으로 경영 철학을 할 것인지, 농업 경영을 할 것인지, 나의 마음가짐, 철학, 나의 원칙, 뭐 이런 것들을 좀 반드시 설립하고 생각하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이야기고요. 마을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말씀드리면 쉬울 것 같아요. 우리 마을이 어떤 마을인지, 우리 마을의 가치라고 할까요? 아니면 주민들이 생각하고 계시는 우리 마을은 어떤 마을인지, 어떤 주민들에게 무엇을 제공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어떤 가치를 담고 있는 것인지, 우리 마을은 어떤 곳인지, 예, 현재는 이런 곳이고 아니면 미래는 어떤 곳이 됐으면 좋겠는지, 이렇게 좀 우리만의 철학들, 예, 믿음들, 생각들, 예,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뭐 어떤 사업이나 공동사업이나 활동을 하는 데 안에서도 그런 마음가짐이나 자세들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한 가지 좀 예를 들어드리면 뭐 이런 겁니다. 이건 약간 농업 쪽의 이야기인데요. 뭐 다 아시겠지만, 저를 알고 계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제 저희 아버지는 농사를 짓고 계시죠. 네, 수도작, 주로 쌀농사를 하세요. 이제 뭐 이 이야기는 뭐 허락을 받고 하는 거기도 하고, 또 이제 제가 다니는 강의에서 항상 뭐 예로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요. 뭐 저희 아버지 주장입니다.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는 친환경 농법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신뢰하지 못하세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 하면 막 그렇게 친환경을 원칙대로 다 지킨다면 수량이나 품질이 그 정도는 안 나올 것이다. 뭐 밤에 가서 몰래 뭔가 치면 치겠지 설마 뭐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모든 분들이 다 뭐 성향이 다 다르고 생각이 다르니까 그 다름을 뭐 부정하고 싶진 않습니다. 네. 뭐 하지만 이제 환경을 지키고 올바른 농법에 대해서는 노력을 해야 되는 거는 맞는 이야기인 거고요. 자, 그런데 그냥 일반 관행농으로 농산물을 생산하시는, 쌀을 생산하시는 저희 아버지는 또 근데 하지만 이제 이런 본인만의 가치관과 철학은 있으세요. 뭐 저야 뭐 일단은 뭐 잠깐 바쁠 때만 뭐 1년에 뭐 한두 번 정도 도와드리는 정도인데 매번 쌀을 갖다 먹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 자식들이 먹을 거고, 네, 우리 가족들이 먹을 거고, 식구들이 먹을 건데, 건강하게 만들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나는 그 농약을 치더라도 기준치를 너무 넘겨서 치지 않겠다. 그리고 남들이 5번 치면 나 3번만 치겠다. 예, 실질적으로 이렇게 논들인데 쭉 가보면은 막 핏대가 많이 올라온 논 보면은 그게 이제 꼭 우리 아버지가 지시는 <laughs> 그 농사 지시는 그 논이더라고요. 아무튼 네, 이런 철학을 갖고 계세요. 예, 우리 자식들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나는 그래서 농사 짓는다. 예, 그래서 내 나름대로의 가치관과 기준들, 뭐 마찬가지인 겁니다. 우리가 뭐 생산하고 있는 여러 가지 뭐 농산물이 될 수도 있고 수산물이 될 수도 있고 가공품이 될 수도 있고요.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하고 있고 어떤 자세로 만들고 있고 생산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실제 살고 있는 우리 마을은 어떠한 이런 역사적인 특징이라든지 아니면 지리적인 특징이라든지 뭐 다양한 분야의 이런 우리가 마음가짐이든 가치관으로 바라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입장들이나 생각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도 한번 찾아보시는 게 자원을 찾는 것만큼 또 자원을 분석하는 것만큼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런 가치관, 철학, 마음가짐 이런 것들이 또 현재 모습과 또 앞으로 미래에 어떤 곳으로 발전할지 또 어떤 곳으로 변해가면 좋을지 뭐 그런 곳에 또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한번 마음가짐과 이 철학, 가치관에 대해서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